자, 먹고 싶으면 눌러봐.
네네네.
먹어라. 이거 착해라.
네, 그러면 8월 7일이고 그쪽으로는 또 8월 8일로 들어가는
강아지냐, 고양이냐? 또 줘. 자, 응.
어, 요거 하면 네, 11일로 저희가 나가는 걸로 하면 돼요.
우리 여기다 놔볼까? 옮겨보자. 눌러놔. 먹고 싶으면 눌러봐. 눌러봐. 눌러봐, 이제 더.
근데 그게 전출일이 일단은 그쪽에서 요청을 해주면 저희가 하루 전날밖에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소리 안 들려? 소리 안 들려? 소리 나게. 먹고 싶으면 눌러.
중간에 공백은 안 생기는 걸로 알고 있어요.
눌러.
그죠?
이렇게 동물들이 이렇게 원래 착한데 왜 한국에 있는 동물들이 왜 이럴까?
와, 야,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었네.
길거리.
아, 너무 귀여운데?
왜 그럴까?